우리 언니 얼굴 나와도 될까? 응, 괜찮아. 응, 좋은 일 하는데 홍보 좀 하지 뭐. <laughs>
화장을 뭘 해갖고 다 발랐는데.
눈을 바르고 오셨어? 아, 다 발라서 눈썹만 그리면 눈썹하고 입술만 그리면 되겠다.
어, 눈썹만 예쁘게 해주면 되겠다.
아유, 고우셔가지고 다 하고 오셨네, 화장을.
신기하다. 됐어.
그냥 즐겁게 사시면 되지 뭐.
많은 게 나아.
너무 짧아갖고 시간이.
어. 하시네. 이쁜 원장님 해주니까 할머니 훨씬 더 소녀 같겠다.
할머니가 소녀 같으시.
어, 진짜.
그죠?
아이고, 정성을 다 하십니다.
이거 잘 가지고 온 것 같아.
응?
이거 잘 가지고 온 것 같아.
그러게, 아이롱 없으면 오늘 그냥 힘이 힘을 받을 수가 없어.
머리가 없고 생머리라. 다 생머리시라.
그룹도 안 말아지고.
그룹도 안 말아지고 내 그럴 것 같아갖고 갖고 왔지.
응. 잘했어요, 잘했어요. 역시. 역시 베테랑이십니다. 끝내주네.
마스크 빼셔요. 마스크. 마스크 빼셔요. 마스크.
우리 아들?
마스크. 요거 마스크.
아, 이거 빼라고?
네, 네.
아유, 할머니, 어쩜 이렇게 주름살도 많지가 않아? 할머니, 이 꼬리를 귀에 건다 생각하고 웃어보세요. <laughs> 오늘 행복하세요. 네. 할머니, 이렇게 쳐다보세요.
할머니,
안 들려.
귀가 잘
할머니 젊어서 되게 잘생겼다고 그랬겠다.
이쁘다 그러지.
예뻤어? 잘생겼을 것 같아요.
이뻤지.
아, 우리 선생님 힘들죠?
안 힘들어요.
아침 9시부터 나와서 지금 11시 반이 다 돼간다.
즐거워요.
즐거워요. 감사합니다. 함께 해주셔서.
우리 어머니들 이쁘게 해드리니까 좋아요.
우리 이렇게 건강하게 살 수 있을까요?
건강하게 살아야죠.
<laughs> 어우, 진짜 할머니들 너무 건강하시다. 여기 보세요. 할머니 혼자만 보지 마시고. <laughs>
이래도 돼? 네, 손 흔들세요, 이렇게. 동영상. 감사합니다.
진짜.
여기.